건강지킴이 캠페인 규칙적인 식사를 해요. 으라차차, 오늘 너무 기운이 없네. 조아, 왜 이렇게 기운이 없는 거야?
조아, 아라, 무슨 일 있니?
아, 조아가 기운이 없어요, 박사님.
조아, 아라, 아침밥은 먹었어?
어? 아니요. 저는 원래 아침 먹기가 싫어요. 잠자는 게 더 좋은걸요. 밥은 배고플 때 먹으면 돼요, 박사님.
조아야, 아침을 안 먹으니 기운이 없지. 규칙적으로 아침, 점심, 저녁을 먹어야 튼튼하단다. 튼튼해야 힘을 쓰지.
무엇보다 식사를 꼬박꼬박 먹어야겠군요. 꼬박꼬박 먹어요.
그럼 그럼. 식사는 규칙적으로 신나고 건강하게.
신나고 건강하게! <laughs> 건강 문화를 만들어갑니다.